아휴, 아이고, 이걸 어쩌냐. 수술비가 많이 나와서 어쩐다냐. 아휴.
아, 어쩌지. 알아본 것보다 병원비가 훨씬 많이 청구됐네. 내 주변에서는 삼백만 원이면 수술 가능하다고 하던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여러분, 요즘 고민이 많으시다고요? 저희에게 사연 보내주세요. 함께 해결해 드립니다.
아, 좀 막막한데 저기에 사연이나 보내볼까?
HIRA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최근에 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병원비가 청구되어 걱정이 많다고 하셨네요. 이럴 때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비급여 진료비가 적정하게 나왔는지 심사해주는 진료비 확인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그럼 진료비 확인 서비스 함께 알아볼까요? 진료비 확인 서비스는 환자가 병원이나 의원 등에서 부담한 비급여 진료비가 적정하였는지를 확인해주는 권리구제 제도입니다.
전반적인 처리 절차로는 온라인과 앱을 통한 진료비 확인 신청, 해당 의료기관 자료 요청, 자료 확인 심사, 확인 결과 안내로 이루어집니다.
홈페이지보다는 건강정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신청이 더 편리하다고 하는데요. 같이 신청해볼까요?
스텝 일. 건강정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다. 스텝 이. 비급여 진료비 확인 요청. 스텝 삼. 비급여 진료비 확인 신청. 스텝 사. 간단한 본인 인증, 회원 로그인, 공인인증서, 휴대폰 인증. 스텝 오. 요청서 작성. 요청자 인적사항, 수신자 인적사항, 병원 주요사항, 환불 계좌정보.
아, 정당한 비용이었구나. 진료에 대한 정확한 진료비를 알게 되니 납득이 간다. 어, 환불금이 나왔네. 병원비 부담이 줄어들겠다.
어떤가요? 생각보다 쉽고 유용한 서비스죠? 지금 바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진료비 확인 서비스를 검색해보세요.
국민과 함께하는 청렴한 심평원이 있어서 마음이 놓입니다. 고맙습니다, 심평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